기대의 갓겜.
아니, 오버워치예요?
어떻게 알았지?
아니,
남녀노소 즐겨하는.
그러니까 남녀노소가 전부 안 하면은 즐겨 할 수 있다 할 수 있죠.
아니 진철이 뭐야, 어디야 지금?
PC방이겠지.
아,
야, 씨발!
아니 무슨 오버워치를 해요.
나도 놀랍긴 해. 씨발 아직도 오버워치 게 있나 했어.
무시하네.
무시할 만해. <laughs>
당해야지 오버워치 하면.
근데 무시할 만해. 뭐 오버워치는 시대에 뒤떨어진 게임은 아닌데 자기 혼자 뒤떨어지는 길에 들어가긴 했지.
어, 쉣! 앞섰죠. 앞서면 앞섰죠. 떨어지진 않죠.
그랬지 게임이 어떻게 안 그치.
도태된 거지 그냥. 마치 그 이재명의 좌파처럼 도태된 거지.
끌어요, 이제.
이재명이.
딱 그 느낌이야.
아, 잔다. 키워가나?
그 다 뒤져 있는데?
난 살았어, 난 살았어, 난 살았어. 아, 나 뒤졌어.
뭐 살면 다야?
아, 한주 잘한다. 아, 할만한데. 아,
Get over here.
왜 안 미는 거야?
야미. 어우 씨발 셋 다 있어.
어, 선생님, 죄송해요, 죄송해요. 아.
아니, 뭐해?
너네 언제 자냐?
잠이 올 때? 눈이 감겼을 때? 잘 때?
와, 위도우 에임 뭐야? 견고한데? 저거 뭐야, 저거? 까비. 아.
나 이따 롤 할래?
롤? 롤 좋지.
에이, 말 너무 하다. 너 이 토큰 좀 한번 얻어보려고.
뭐, 아, MSI.
좀 빡세게. MSI 말고 그
하이는?
아니 자기 소개? 막 그 있잖아.
야, 이 심리가
칭호랑 막 그런 거.
아, 어쩌라고.
그건 다 떠라 MSI.
아니, 왜?
존나 못하던데?
오픽 오픽이래. 다섯 번째 판 막판 밴픽 때문에 욕 뒤지게 먹고
그냥 개 처발렸어, 진짜로.
캐리어 유미해가지고.
캐리어가 근데 좀 무기력하긴 하더라.
Ready for duty.
지금 서포터라 그런가? 서포터니까.
뭐야 한 개지 그게?
서포터니까. 서포터가 괴물? 서포터는 괴물일 수 없어. 도구원.
아, 힐러들 뭐하지?
잘 쳐줘봐야 이제 애완동물.
그치? 혹덩이 혹덩이. 아니 이거 조 털리는데 이거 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? 이 정도면 우리? 씨발 이거 안막을 당하고 있잖아 이거.
힐러가 답이 없어 그냥. 아니 힐러가 답도 없어요 그냥.
힐러 탓하지 마라. 내 여자친구다.
진짜야. 아이 있으니까 붙어달라고 말을 쳐해도 안 들어.
No one can hide from my sight.
대부분 스캔 끄고 하는 듯? 주방 2초. 주방으로 shift 막았고요.
아 밀었어 밀었어.
2층에 1층에 솔저? 뭐야? 야, 씨발 수면층 날라오는 거 보고 막았죠? 심려나? 존나 못하죠?
어 나이스. 야 한쪽 뭐야? 저 딸인데. 저 딸인.
한 대 막았죠?
야 위에 겐지 있다. 난감.
난감한데 나 지금 비비가 좀.
위도 컷.
겐지도 컷.
나이스. 좋아 딸이.
이.
야 우리 팀 나이스 준비.
아우 씨발 야미.
야 앞에서 든든하게 버티니까 애들이 좋아 죽는데 그냥?
멋지진 않다.
No one can hide from my sight.
어 쉣. 아 너 거 아낄 너 거 맞춰 쓸걸.
어 뭐야 어디 갔어?
야 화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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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 얘들아.
아 씨발.
Mon regard.
이렇게 밀리네.
아니 니거 어디 갔냐?
상대 안 땡기나 이거?
펄스?
백도 마려운데?
Mercy on call.
이걸로 끌게요. 뭐예요? 구멍 못 줘요 거기 있으면.
아, 이거
씨발.
자탄 같이 끌렸어. 아, 너무 아쉬워.
그냥 한조랑 같이 가야 되는데 이거 한조랑. 힐러 다 먹었.
나이스. 아, 털 뺐으면
아 근데 초월 빼고 쟤도 뒤져가지고 200이거든. 계속 밀어야 돼. 밀었어 이러면. 아 밀었네 애초에.
위도우 땄나? 아, 알았다, 알았다. 나이스, 나이스.
한조 딸, 한조 딸, 한조 딸, 한조 딸, 한조 딸, 야!
아, 한 대만, 한 대. 아, 나이스.
이 씨발 이 러시아 이 새끼 그럼 전쟁 그거 아니야?
나이스.
아, 뭐임? 님 왜 뒤짐?
안 붙여도 그냥 알아서.
너가 뒤진 게 아니구나. 빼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? 님 한 대 쳐맞았는데요? 뭐야, 어디로 올까? 어디로 올까요? 이야, 데카이!
야, 위도우 졸라 잘한다.
제가 원래 한조인가? 아닌데. 지렸다. 정말 지렸다.
야,
지렸다.
딜러도 잘해주는 거 봐.
확실히 탱커가 좀 이제 굳건하니까.
뭐야, 여기 나도.
컷. 아, 내가 죽네 이거.
나이스.
개꿀띠 이걸 이기네.
아니,
하지만 이제 불타는 건 누구다? 불타는 게 진짜 잘하는 거고.
이건 맞지. 얘네 너무 기분파야.
맞지? 아니 이 씨발 처음부터 저렇게 밀지 그랬냐?
<laughs> 오, 느낌 있잖아. 경찰 거?